50가지 동물 한국어로 말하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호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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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랑이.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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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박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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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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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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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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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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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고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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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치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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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타. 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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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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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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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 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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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어. 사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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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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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돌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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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래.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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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 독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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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수리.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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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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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우. 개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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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리. 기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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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린. 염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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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염소. 햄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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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스터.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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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캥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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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캥거루. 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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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자. 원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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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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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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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오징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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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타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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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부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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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엉이. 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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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다.
앵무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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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무새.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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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펭귄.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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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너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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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구리. 코뿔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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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뿔소. 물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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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개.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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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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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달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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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팽이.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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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미. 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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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래. 늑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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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낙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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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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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오늘 배운 단어로 문장을 만들어봐요. 호랑이는 대형 육식동물이다. 표범은 줄무늬가 뚜렷하다. 개는 충성심과 동료 때문에 종종 인간의 가장 친한 친구로 불립니다. 고양이는 민첩성과 독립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코끼리는 지능과 기억력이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곰은 세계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는 잡식성 포유류입니다. 돌고래는 우영우가 좋아하는 동물이며 지능적인 해양 포유류입니다. 원숭이는 나쁜 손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문어와 오징어는 친구 사이가 아니에요. 달팽이가 엄청 느리게 기어갑니다. 염소의 울음소리를 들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